당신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야. 오늘 만날 사건은 바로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신제품 패트롤 매그넘, 패트롤 디바이스, 그리고 최강경찰 볼트, 최강경찰 레이, 최강경찰 루시, 최강경찰 맥스 최초 파는 사건이에요. 지금부터 그 사건자로 출동합니다. 사건자로 go go! 자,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신제품이 나왔는데 바로 피규어가 있네요. 바로 볼트 액션 피규어 13,900원. 가격은 괜찮고요. 보니까 볼트 경찰, 최강경찰 볼트예요. 파란색이고요. 레인저 액션 피규어 최강경찰 볼트와 출동이 완료 라고 되어 있어요. 매그넘 디바이스 3단봉 레이저 아이템, 매그넘과 디바이스 3단봉 레이저 아이템이 3개가 포함되어 있다. 매그넘 총이고요. 디바이스 무전기 같고요. 3단봉 봉이고요. 최강경찰 볼트. 자, 최강경찰 레인저 액션 피규어 5종 볼트, 세미, 맥스, 루시, 레이를 모두 모아봐요. 최강경찰 볼트. 그렇군요. 레인저 액션 피규어. 자, 이런 액션 가능. 액션이 얼마나 가능할지 모르겠지만요. 이렇게 생겼고요. 박스가 독특하게 생겼네요. 2023년도 11월에 나왔던 제품이었고 중국에서 만들었고 3살부터 갖고 있을 수 있고요. SAMG 엔터테인먼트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템 박스라고 해서 종이 박스도 들어있네요. 이것도 역시 가프레이드 스튜디오에서 디자인했다고 하는데요. 조금씩 아쉬운 스튜디오네요. 자, 자세히 실제 모습을 보면요. 일단은 파워레인저 그런 레인저 모습을 하고 있고요. 디자인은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경찰 괜찮은 것 같고요. 이 정도면 준수한 편이죠. 그리고 여기에 총 매그넘 꽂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조금 해도 이렇게 금색으로 도색해준 거 이런 거는 좋아요. 이런 거 배지 같은 거, 그쵸? 그래서 괜찮네요. 가격이 괜찮고. 그 다음에 최강경찰 레이 13,900원이고요. 이번에는 검정색이네요. 검정색인데 모양이 거의 똑같은데 이제 뒤에 이게 달린 거 빼고 가슴팍도 조금 다른 것 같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역시 매그넘 디바이스 3단봉 3개가 들어있고요. 같이 들어있고요. 레인저 아이템 3개가 포함되어 있다 되어 있어요. 총 5개가 나왔군요. 레인저 액션 피규어, 자유로운 액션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가더라고요. 자, 실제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 검정색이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는 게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금색으로 배지 같은 거 잘 해줬고요. 완구라서 어쩔 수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어딘가 모르게 촌스러운데 이거 뭐지 그러지? 모르겠어요. 왜 그러지? 약간 애매한 회색 같은 게 들어가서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자, 봤고요. 그 다음엔 미니특공대 루시 액션 피규어 13,900원. 루시는 여성 캐릭터인가봐요. 그래서 약간 여성적으로 보이고요. 역시 세가지 매그넘 디바이스 3단봉, 이런 건 좀 변화를 줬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경찰에 다 똑같은 무기만 되는 것도 아닐 테고. 자, 보니까 역시 5개가 들어있고 3종 아이템이 들어있다. 액션 피규어 자유로운 액션 가능하다. 루시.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가고요. 실제 모습은 여성 캐릭터라 그런지 조금 여성 캐릭터는 별로 달라질 게 없는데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이 안 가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핑크 색깔이 다르고요. 조금 갑옷 같은 게 조금 둥글둥글해졌고요. 핑크 색깔이네요. 그래도 금색 같은 거는 빼먹지 않고 칠해준 게 괜찮네요. 오히려 얘보단 얘가 더 나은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액션 피규어 맥스예요. 얘는 좀 다르게 생겼어요. 보니까요. 이렇게 다르게 생겨야지. 자, 역시 매그넘 디바이스 3단봉 3개가 들어있고요. 5개가 나와 있고 3종 세트가 들어있다. 자, 이런 액션을 가능한다 되어 있고요. 맥스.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가고요. 실제 모습을 보면은 조금 더 약간 근육질처럼 보이고요. 덩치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얘가. 다른 애들은 호리호리한데 얘는 허리도 굵은 것 같고 덩치도 큰 것 같네요. 얘가 헬멧이 약간 좀 달라요. 다른 경찰 헬멧이랑 다르게 끝에가 네모나지가 않고 동그랗네요. 약간 공사장 헬멧 같이 보이기도 하고. 이게 무슨 헬멧이죠? 특공대 헬멧인가요? 뭔지 모르겠어요. 노란색이라서 조금 독특해 보이긴 한데 오히려 파워레인저 같아 보이긴, 이게 더 파워레인저 같아 보이긴 하네요. 그렇군요. 금색 같은 거는 근데 가슴팍에 금색 어디 갔어? 아, 있구나. 노란색이 금색이 잘 안 보였나봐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신제품 바로 패트롤 디바이스예요. 39,900원. 패트롤 디바이스는요, 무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운드와 LED 포함. 실제 무전이 가능하다고? 진짜로? 오, 짱인데요? 이럴 줄 몰랐는데? 패트롤 디바이스입니다. 볼트와 세미 출동이라. 최강경찰 출동! 이렇게 있고요. 아까 보니까 세미가 다 팔렸군요. 세미가 인기인가봐요. 빨간색이 다 팔렸군요. 자, 경찰 사운드와 사이렌이 작동되고요. 응답하라 5던 오버 무전 가능하고요. 버튼 누르면 배지 파업이 된대요. 그래요? 완구이므로 통신 거리가 짧대요. 2023년도 9월에 나왔고, 중국에서 만들었고, 36개월 3살부터 갖고 수 있고요. SANG 엔터테인먼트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네요. 건전지는 이렇게 교체하면 되고요. 건전지가 미포함되어 있으니까 따로 사서 넣으라고 하네요. 그래요. 박스에 왜 이러죠? 박스가 조금 애매한데. 자, 보니까요, 두 개가 들어있어요. 두 개가 파란색, 빨간색 볼트 패트롤 디바이스하고 빨간색 세미 패트롤 디바이스가 들어있는데 모양 똑같은데 색감은 다르네요. 사운드, 사이렌과 파워업이 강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랑 얘가 들고 다니는 건가 봐요. 실제로 한번 해볼 수가 있어야지. 저는 실제 모습은요, 금색으로 해놓은 거 이거는 진짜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팝업 한다는데 이게 뭐가 팝업 한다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이게 팝업이 된다고? 뭐지 이건? 빨간색, 파란색, 이게 세미, 이게 볼트 거고요. 이 버튼이 있네요. 버튼이 있는데 버튼이 경찰 버튼이 있고, 이거 뭐죠? 이거는 톱니바퀴 모양인가요? 뭔가 있어요. 가운데도 버튼이 해가지고 버튼이 3개가 있네요. 실제로 무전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LED는 어디서 나오죠? LED는 여기서 나오네. LED 경광등에서 나오나봐요. 빨간색, 파란색이 나오고요. 그렇군요. 이게 실제 된다니까 좀 충격적인데요?
좋아요. 그 다음에는 자, 패트롤 매그넘이에요. 39,900원 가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패트롤 매그넘은요, auto standing target이라고 하네요. 이건 뭐죠? 배지 가운데 뭐 이상한 게 있어요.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출동 auto standing target을 향해서 레이저 발사. 레이저 총이에요. 또 최첨단입니다. 뭐죠 이건? 건전지가 3개가 들어갔는데 3개 3개가 들어갔는데 AA 건전지가 3개, LR44 건전지가 3개 들어갔는데 다, LR44 건전지는 3개가 들어가 있는데 AA 건전지는 3개가 안 들어가 있다. 따라 사서 넣어라 이런 얘기고요. 패트롤 매그넘 방아쇠 당길 때마다 blowback이 작동. 어우, 실제 총처럼 뒤로 이제 이게 당겨진대요. 위에가. 발사체 없이 안전하게 레이저 슈팅 한대요. 뭐죠 이거? 레이저 총이 나온다고? 레이저 포인터에서 언덕에서 타격이 가능하대요. 3회 명중 시 사운드와 auto standing 자동 작동된대요. 아, 이게 센서라 가지고 멀리서 이거 쏘면 레이저가 여기 닿으면은 사별을 명중시키면은 넘어지면서 소리가 난대요. 오, 뭐야 이거. 충격입니다. 보니까요, 2020년도 3월에 나왔고, 8살에서 갖고 있고요. 중국에서 만들었고 SANG 엔터테인먼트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요, 타겟이랑 매그넘의 건전지 교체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거치대는 이렇게 하면 된다. 레이저가 있는데 레이저는 절대 눈으로 보면 안 될 겁니다. 네, 눈으로 보면 안 돼요. 위험할 수 있어서요. 조심하셔야 돼요. 총알보다, 비비탄보다 레이저가 더 위험한 거 아니에요? 자, 보니까요, 3회 명중 시 여기 3번 명중시키면은 센서가 넘어지면서 쏘는 소리가 난대요. 패트롤 매그넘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버튼 누르면, 손잡이 하단에 버튼 누르면은 슬라이드를 뒤로 장전시키면서 재장전이 된대요. 와, 이런 거 좋아요. 괜찮네. 디자인도 괜찮고요. 괜찮은 편이고, 좋아요. 이렇게 만나봤는데요. 자, 오늘 만난 것 중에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바로 패트롤 디바이스하고 패트롤 매그넘이에요. 물론 피규어도 괜찮게 나오긴 했는데 막 끌리는 건 아니라서요. 이 두 가지는 실제로 작동을 하니까, 패트롤 디바이스는 실제 무전이 되고요. 무전 기능을 놀이를 할 수가 있고, 패트롤 매그넘은 레이저로 쏴가지고 이게 실제로 넘어가고 소리가 난다니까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기능이 너무 좋다. 가격도 나쁘지 않은데, 그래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자, 여기는 어딜까요? 바로 애들랜드라고 하는 용인시 처인구에 있는 그런 매장이에요. 자, 구경하실 분 한번 와보시고요. 다음에 어떤 사건이 있을지 사건대로 출동합니다. 사건대로 고고!